앞 시간에 걸쳐서 오행, 조후, 격국, 신살, 물상, 글자론이라고도 하고, 어, 이렇게 이제 한 다섯 가지를 이렇게 종합해서 어, 자미두수.
네. 네네. 네네. 자미두수도 있었습니다.
네, 자미두수는 사실 사주의 범위는 아니지만 그런 범위에서 이제 묶어서 이렇게 상담을 하면.
네네네. 네네네. 안녕하세요. 골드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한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 이어서 사주.
네네.
네, 그것이 알고 싶다.
네. 굉장히 그 위험하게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한 십여 가지?
네. 네네.
십여 가지 정도를 저는 활용을 하거든요.
네.
어, 상당히 그 양념거리로 좋습니다.
음, 양념거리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진짜. 네.
상대에게 공감도 얻고 제가 설명을 해서 어, 이야기해 드리기도 쉽고, 어, 절대적인 게 아니고 이걸 또 풀어낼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 네. 그렇죠.
예를 하나 들면 공망, 사주에서 공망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공망은 빌공짜에 망할 망자입니다. 어, 절대 망하는 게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공망을 직업으로 쓰셔도 돼요.
그렇죠.
공망을 직업으로 쓴다면 예를 들어서 어, 말로서 상대를 웃긴다. 물질적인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나의 어떤 특별한 기술로 어떤 상대에게 서비스를 준다. 뭐 이런 것도 공망이고요.
음. 개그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죠. 캔을 만든다.
네.
드럼통을 만든다.
네.
드럼통 속이 비었죠.
혹시 그럼 드럼 치는 것도 해당이 됩니까?
치는 것도 공을 이제 두들겨 패는 거니까 사주 구조가 그렇다면 가능할 수도 있겠죠.
네네. 어, 네네네.
공을 활용한 응용은 얼마든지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택하면 돼요. 근데 공망이니까 나는 돈도 없어, 그래 돈 안 모을 거야. 이거는 사주를 잘못 활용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신살에 대한 말들이 많지만 한 십여 가지 또 활용을 하면 아주 또 재미난 또 하나의 소재가 될 수 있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천간지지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하나의 물상입니다.
음, 맞습니다.
네. 요 물상을 가지고 접근을 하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네네.
음, 무슨 얘기냐면 자부터 해까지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네, 그,
내 사주에 자부터 해까지 네 가지 글, 글자가 들어가죠.
네.
천간에도 네 가지 글자가 들어갑니다.
네네.
대운에도 십 년 동안에 천간지지 글자가 하나씩 옵니다.
네네.
이게 과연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내가 자축인묘할 때 얘기하는 자라고 하는 날에 태어났습니다.
쥐의 날이죠.
네, 쥐의 날입니다.
네네네.
자, 이 사람은 활동적일까요? 반대일까요?
아무래도 쥐들이 밤에는 활동적이고 낮에는 좀 숨어 있고 그러니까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자의 성질을 자기 일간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영리합니다.
음, 그런 사람 보고 야, 너 좀 노력해. 성격 바꿔. 이거 안 됩니다.
네.
이거.
네네.
바꿔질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왜? 자기는 그게 편하기 때문에.
음.
자축인묘 오, 말이라고 하죠. 오.
네네.
말, 오일에 태어난 사람, 말날에, 흔히 말날이라고 하는데, 말날에 태어난 사람, 가만히 못 있습니다.
예민합니다.
성격이 굉장히 어, 화끈합니다.
네.
네. 그리고 오래 저 참지를 못해요. 할 말 있으면 여기서 있다가 나중에 어, 지쳐서 난 내뱉습니다.
네네. 네.
할 말은 하고 살아야 되겠다.
네.
네. 참으면 그 사람 병, 병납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 글자들이 예를 들어서 대운에서도 올 수가 있어요.
네.
뭐 자대운, 오대운 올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자대운 오면 이 사람은 예를 들어서 내근직 아니면 연구직, 뭐 일반 사무원 이런 쪽이 좋을까요?
네네.
아니면 외근, 영업직, 대외 활동 많이 한 사람 만나는 거 이런 게 좋을까요?
그 오날에 태어났는데 자운이 왔을 때 말씀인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만약에, 만약에 오날에 태어났는데 자대운이 왔다.
네네. 네.
예.
그럼 영업을 해야죠.
영업을 하면 안 됩니다.
아, 안 됩니까?
네. 영업을 하더라도 자대운이 왔으면, 대운이라는 건 시간이지 않습니까?
네. 아, 네네. 그렇죠.
시간에 내가 마음은 정말 한밤중에도 나가서 뛰어놀고 싶죠.
네네.
그렇지만 지금 밤이에요.
음, 음.
자십니다. <laughs> 상대가 자고 있어요.
내근직을 해야겠네요.
내근직을 하되 소통을 활발하게 하는 그 성격을 활용하는 게 낫죠.
음, 음, 음.
어, 그래서 사주의 특성을 알면 대운의 특성, 대운은 시간입니다.
네네네.
시간이 지나가 버리면 그로 끝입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그 시간에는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하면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듣다 보니까 결국은 예전에 네 생긴 대로 살아라고 누군가 했던 것 같은데, 네, 생긴 대로 좀 잘 맞게 선택을 해서, 네,
네. 네. 음. 네네. 어, 그래서 과거에 사주학이 처음 이렇게 책도 나오고 사리집도 나오고 이랬을 때 그때 분위기는 뭐였냐면, 네가 이렇게 태어났지만 바르게 살아야지, 이런 사주풀이법이었거든요.
네. 그- 네, 그게 강했습니다. 네네,
그건 안 됩니다.
네,
이 사람은 기본 틀을 다 갖추고 나왔어요. 이걸 이제 생긴 대로 살 것이냐, 반대로 살 것이냐.
네, 네.
반대로는 절대 살 수 없습니다.
반대로 사는 거는 정말 고통스럽기 때문에 음, 생긴 대로 살면서 선택을 본인한테 필요한 선택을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고통스럽고 제대로 되지도 않습니다. 네네. 그렇죠. 어, 물론, 물론 사주를 가지고 어, 너는 사람 죽이는 게 적성이야, 이건 아닙니다.
네, 네. 아, 그건 절대 안 됩니다.
네. 범죄는 안 되고 살인도 안 됩니다.
네, 네, 네,
그것 빼곤 다 할 수 있어요. 네. 그렇지만 그 방향성을 과거에는 바른 생활을 해야지 좋다라고 했던 것을 현대에는 너가 할 수 있는 범위를 정해주는 거죠.
네, 네. 틀을 정해서, 네,
네. 그래서 이쪽 이쪽 방향은 너가 행복할 수가 있다.
네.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가려면 인생에 무슨 철학적인 의미를 갖는다면 가도 좋지만 상당히 괴로울 것이다.
아무래도 물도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면 힘들듯이, 네,
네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반드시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네네.
상대가 그걸 모르기 때문에 갈팡질팡하는 거거든요.
음, 맞습니다.
선택은 이제 당사자의 몫이죠.
네네, 그렇죠.
그래서 어, 방금 이제 앞 시간에 걸쳐서 오행, 조후, 격국, 신살, 물상, 글자론이라고도 하고, 어, 이렇게 이제 한 다섯 가지를 이렇게 종합해서 어, 자미두수.
네. 네네. 네네. 잠이 들 수도 있었습니다.
네, 자미두수는 사실 사주의 범위는 아니지만 그런 범위에서 이제 묶어서 이렇게 상담을 하면 상대도 재밌고 해주는 사람도 재밌고, 어, 너 뭐 어찌 한 맞춰봐라 이러고 꼬나보는 사람은 하시면 안 돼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laughs> 예.
왜냐하면 그분은 상담이 아니거든요.
네.
너 한번 맞춰봐라 이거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런 분은 그냥 흘려보내고, 어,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서로 이제 의견을 조율을 해서 이러이러한 방향에서 선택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다.
네. 네네.
네.
선택은 또 본인하고 또 잘 맞는 분하고 선, 상담을 하는 것이 또, 네.
그렇죠. 이게 왜냐면 풍수도 그렇고 사주 상담도 그렇고 이렇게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다 보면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는 게 있고, 어, 저 사람은 왠지 나한테 시비 걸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또 전혀 아닌 것도 있거든요.
다 인연이 있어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과감하게 코드 잘 맞고 서로 의견이 통하는 이런 상담을 해나가면 만족도가 서로가 굉장히 높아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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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앞 시간에 걸쳐서 전체적인 구도를 말씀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 이제 이런 말씀드린 사례 실제 사주를 가지고 한번 설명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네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예제를 찾아서 저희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